으아!
어떡해! 너 이거 해체할 줄 알아?
그러다 플레이케어가 터져버리면 어떡하고! 절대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나면 보통 캣냅이 우릴 구해줬잖아! 캣냅은 어디에 있는 거야?
얘들아, 무슨 일이야?
설명할 시간이 없어! 우리가 아는 거라곤 여긴 폭발할 거고 캣냅이 여기 없다는 거야!
캣냅이 없어서 구해줄 사람이 없다고? 좋아, 내가 뭘 해야 할지 알겠어.
도그데이! 안 돼!
그래, 이것밖엔 방법이 없어. 나 이거. 으악! 뭐야? 뭐지? 아!
맙소사! 당장 도그데이를 병원으로 데려가야 해!
메스! 호피 간호사!
메스!
청진기!
청진기!
엑스레이를 찍어야 해! 당장!
부바, 여길 좀 봐!
방사능이야! 그 폭탄은 핵폭탄이었어!
그게 어떻게 플레이케어에 들어왔지?
너희 여기 있었구나! 이런 도그데이! 안 돼! 살 수 있을까? 그게 도그데이에게는 앞으로 24시간밖에 남지 않았어. 뭐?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사실이야. 다른 소견은 없어? 완전히 피폭됐어. 내장이 전부 녹아 없어질 거라고.
뭐?
한 가지 알려진 치료제가 있긴 한데 24시간 안에 구해오는 건 불가능해. 말이라도 해봐. 공장 뒤에 있는 산 위에 돌이 있어. 방사능을 흡수하는 능력이 있는 돌이지. 하지만 몇 년 동안 아무도 그 돌을 본 사람이 없어. 그리고 시간 안에 정상까지 올라가기란 불가능해. 시도는 해볼 수 있지. 도그데이, 괜찮을 거야. 목숨을 걸고 맹세할게.
캣냅, 기다려! 나도 같이 가!
너한텐 너무 위험해.
간호사로서 맹세했어. 나는 도그데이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해. 나도 갈 거야. 그리고 이게 필요할 거야.
좋아, 해보자. 도그데이를 위해. 부바는 내 끝내주는 차의 스피드를 무시한 거야. 내 차, 안 돼!
저게 어떻게 저렇게 갑자기 폭발하지?
호피, 폭탄도 그렇고 내 차가 폭발한 것도 그렇고 누군가 우릴 상대로 안 좋은 계획을 세워둔 것 같아.
누가 그러는 거지?
나도 그게 궁금해. 하지만 일단은 도그데이를 구해야 하니까 낭비할 시간이 없어. 걸어서 가야겠어. 가자!
하하, 됐어. 깨끗하고 좋은 길이 나왔다. 뛰자.
캣냅, 도와줘! 나 끼었어!
호피, 조금만 참아. 내가 꺼내줄게. 휴, 엄청나게 큰 함정이네.
그러게, 뭘 잡으려고 했던 걸까?
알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아?
잡았다!
그 녀석, 이제 갔을까?
그냥 우릴 갖고 놀고 있는 건지도 몰라. 어쨌든 더 빨리 움직여야 해. 우리 이제 10시간밖에 안 남았어. 시간이 없어. 이리와, 호피, 올라가자.
우리가 구해줄게, 도그데이!
두 사람이 얼른 돌아왔으면 좋겠어. 지금 죽기엔 난 너무 어리다고. 10시간 남았잖아. 얘들아, 빨리 나를 <coughs> 구해줘.
어서 캣냅, 빨리 움직여야 해!
이 속도를 유지하기만 하면 시간 안에 갈 수 있을 거야. 오, 이런.
무슨 문제야?
여기서부터는 아무것도 없어. 붙잡을 바위나 돌이 아무것도 없다고. 내 손톱으로 파면서 올라가야 할 것 같아. 꽉 잡아!
알았어. 내가 시간 보고 있을게. 맙소사, 7시간밖에 안 남았어. 시간 안에 갈 수 있어야 할 텐데. 아! 캣냅! 아!
호피, 꽉 잡아!
너무 추워. 못 버티겠어. 나는 그냥 도움을 주고 좋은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너한테 방해만 되는 것 같아.
울지 마. 우린 할 수 있어. 저길 봐. 거의 다 왔어. 분명 저기 있을 거야.
거의 다 왔지만 실패하겠지?
아니야. 내가 널 위쪽으로 던지면 네가 바위에 착지해서 동굴 안으로 들어가 봐.
너 없이?
위에서 만나. 셋에 던진다. 하나, 둘, 셋!
해냈어! 저건가 봐! 이제 시간 안에 돌아가기만 하면 돼.
호피 찾았어?
당연히 찾았지.
잘했어. 이제 여기서 나가자. 이런. 오, 또 만났네.
2시간 <coughs> 느껴지는 것 같아. 부바, 부바 의사, 날 좀 도와줘. 부바, 너야? 왜 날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으악!
으아! 호피, 도와줘!
야, 이탈뭉치야, 여기야! 하이야! 우리가 해냈어!
네가 해낸 거야, 호피. 네가 날 구했어.
이제는 우리가 같이 도그데이를 구할 차례야. 이제 1시간밖에 안 남았어. 여기까지 오는데 엄청 오래 걸렸는데 어떻게 시간 내에 돌아가지? 캣냅, 날 믿어?
당연하지. 으아! 호피, 넌 천재야. 잠깐만, 조심해. 으아! 응. 부바, 우리가 돌 가져왔어. 부바? 오, 그게... 부바, 네 짓이었어? 네가 그 폭탄을 만든 거야? 날 놔줘! 애초에 도그데이를 구하길 원하지 않았던 거지? 왜 그랬어? 왜냐하면 나는 새 무기를 만들려고 하고 있었어. 대표나 다른 나쁜 놈들을 상대할 때 도움이 될 새 무기를 말이야. 그리고 모두에게 보여주려고 가지고 가는 길에 떨어뜨리고 말았어. 그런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건...
그걸 본 사람은 도그데이밖에 없었어. 도그데이를 없애야 했지. 너희가 도그데이를 구하게 둘 수 없었어. 부바, 너무 끔찍하잖아. 그냥 미리 말을 하지 그랬어. 미안해, 미안하다고.
캣냅, 호피, 나...
걱정 마!
해냈구나! 나 살았어! 고마워, 호피 간호사!
도그데이, 정말 미안해. 날 용서해줄 수 있겠니?
괜찮아, 부바. 일부러 그런 거 아닌 거 알아.
고마워, 도그데이. 너 진짜 매력이 터진다. 왜? 아직 폭탄 농담은 좀 그런가? 지금 당장 녹색 손을 써야 돼. 어서 나와라.
날 쓰러뜨렸을진 몰라도 난 아직 건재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플레이어. 글쎄, 과연 네가 이걸 견딜 수 있을까? 으아!
캣냅.
오, 안 돼! 이거!
캣냅.
안 돼! 제발! 조금만 더 시간을 줘! 내가 녀석을 물리칠 수 있어! 파피와 함께 영원히 제거할게! 기회를 한 번만 더 주라고!
기회는 이미 충분히 많이 줬어. 이리 와. 넌 이제 끝날 때가 됐어.
싫어!
그렇다면 강제로 널 끌고 가는 수밖에.
멈춰! 그만해! 이것만은! 맙소사! 캣냅이 험한 꼴을 당하긴 했지만 적어도 방해꾼은 사라졌군. 아, 이제 파피를 찾아내서 그녀가 안전한지 확인해야겠어.
내 인내는 한계에 달했어, 캣냅. 보잘것없는 작은 인간조차 제압하지 못하다니. 내가 널 어떻게 믿고 플레이케어 전체를 감시하는 직책을 맡기겠어.
걘 평범한 인간이 아니야. 누가 봐도 특별하잖아. 여태껏 한 번도 잡히지 않은 탈출의 귀재라고.
조용히 해. 넌 최고급 기술력으로 제작됐어. 플레이케어 회사에서 사들인 최첨단 재료로 말이야. 애초에 모든 걸 파괴시키도록 설계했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잖아. 이제 네 부품을 모두 뜯어서 좀 더 가치 있는 녀석을 만드는 데 쓸 거야. 모조리 리셋해서 새로 만들거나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갖고 있을 거라고. 황금 같은 위대한 몸을 가지고도 그것밖에 못 써먹으니 내가 직접 나서서 사용하는 수밖에. <laughs> 아주 아주 깊은 잠에 빠져들 준비를 하렴, 캣냅. 으아!
캣냅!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몰골이 말이 아니야. 캣냅! 캣냅! 눈 떠! 일어나! 우린 네가 필요하다고! 캣냅! 진정해, 호피. 우리가 캣냅을 구할 수 있어. 어떻게 해서든 캣냅을 되돌릴 수 있을 거야. 반드시 그래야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모두 각자 가지고 있는 표식의 힘을 모아보자. 우리의 남다른 파워와 사랑의 힘, 우정을 통해 캣냅을 다시 살릴 수 있을 거야. 네 말대로 됐으면 좋겠다.
봐, 뭔가 진행되고 있어. 나 살아있는 거야? 너희들이 날 살렸어.
우리의 작전이 통했어. 오, 캣냅!
이렇게 있을 시간 없어. 호피, 여기서 빨리 나가야 해. 맞아! 백업 생성기가 작동해서 우릴 끝장내기 전에 여길 빨리 벗어나자.
뭐야, 녀석은 어디 갔어? 야, 쓸모없는 캣냅. 다음엔 절대 놓치지 않겠다. 한 번만 더 실수하기만 해봐라. 내가 즉시 현장에서 데려갈 테니 두고 보자고.
캣냅이 사라져서 정말 기뻐. 순간 내가 당해서 죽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거든.
캣냅이 죽었다고 확신할 수 있어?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금속 손잡이가 나타나서 그를 데려갔다고. 캣냅도 겁을 먹었어. 얼마나 무서웠는데 어떻게 살아 돌아올 수가 있겠어.
안전하게 잘 다녀와야 돼.
널 구하러 꼭 다시 돌아올게, 키시미시.
신경 쓰지 마. 난 여기서 몸 조심하고 있을. 으아!
저게 뭐지? 키시미시! 엘리베이터를 멈춰서 키시미시를 구해야 돼. 위로 올라가는 버튼을 눌러. 작동이 안 돼. 말을 안 들어. 어떻게 해서든 저 위로 다시 올라가야 돼. 작동해라, 제발. 으하하하하. 신나게 타라고, 바보들아. 꽉들 잡으라고. 으아, 내 눈! 그리고 내 몸도 만신창이군. 파피! 어디로 갔어? 소리 좀 내봐! 파피! 거기에 있니? 여긴 너무 어두워. 조명탄을 쏴야겠어. 내 방독면이잖아? 파피! 나 이제 겁나기 시작했어. 오, 이런. 저 음성은 파피가 아닌걸? 플레이어, 도와줘! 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살아있었네. 아무렴 당연히 살아있지. 걱정하지 마. 나랑 있으면 당연히 안전하지. 캣냅, 어떻게 된 거야? 몸통이 해체됐을 텐데 아직 살아있다니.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플레이어. 네 생각보다 난 강인한가 봐. 네가 진짜 캣냅이든 좀비 캣냅이든 간에 파피를 당장 풀어줘. 으하하하. 플레이어, 취침 시간이 지났어. 오, 안 돼. 이런, 또 당할 순 없어. 내 방독면.
파피? 내가 파피를 구한 건가? 어? 이게 뭐지? 플레이케어로 돌아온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여기서 방금 전에 나왔는데? 너! 파피를 당장 내려놓지 못해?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어디로 간 거지? 어떻게 사라진 거야? 오, 안 돼! 난 다시 꿈속에 들어온 거야! 네 생각이 맞아! 이번엔 꿈속 저 너머라고 해두지! 넌 내가 만든 작은 게임에 참여를 해야겠어! 운 좋은 줄 알라고! 게임 따위 할 시간 없어! 파피를 가게 해줘! 얼마든지 똑똑한 날 네가 이긴다면 말이야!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환희의 시간을 소환해서 이번엔 너와 파피가 희생 제물로 바쳐질 거야! 그러니까 날 따라와서 게임을 시작해보자고! 넌 영원히 날 이길 수 없어, 캣냅! 한 번 이겼으니까 또 이기는 건 식은 죽 먹기야. 그 소름 돋는 딜라이트 선생님을 만나지 말아야 할 텐데. 한 녀석도 벅찬데 또 다른 새 괴물을 상대하는 건 무리야. 내가 너무 일찍 소리를 낸 건가? 잠깐! 저건 딜라이트 선생님이 아니라 파피잖아? 파피 어디 있어? 파피! 플레이어! 나 여기 있어! 살려줘! 맙소사, 넌 파피가 아니잖아? 으하하하하하! 네가 내 퍼즐을 끼워서 맞췄나봐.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이 이상한 게임에서 널 이겼으니까 파피를 내놔. 오, 플레이어, 이건 이 게임의 1단계일 뿐. 으아! 으!
흐흐흐, 캣냅은 우리와 함께라면 너무 행복할 거야. 저 녀석을 잡자, 얘들아.
이런! 여기서 빠져나가서 캣냅을 잡고 나면 다음은 너희들 차례야. 으아! 으! 그래, 난 꿈속이니까 괜찮아. 그럼 잠에서 깨면 녀석들을 막을 수도 있어. 근데 어떻게 잠에서 깨지? 얼굴을 세게 때려서 깨어나 볼까? 으! 그래, 좀 더 강하게 했어야 했나봐. 깨어나라고! 너무 신경 쓰지 않아야 하는 건가? 어쩌면 저게 먹힐 수도. 전기 충격을 받으면 깨어날 수도 있겠지? 재미는 없겠지만 통구이밖에 더 되겠어. 으아!
통했어! 이젠 진짜 파피를 찾아낼 수 있어! 근데 캣냅이 파피를 어디에 숨겨뒀을까? 이쪽이야! 널 구하러 갈게! 플레이어! 날 찾아냈구나! 이 울타리를 건드리면 안 돼! 순식간에 감전돼서 목숨을 잃게 된다고! 오, 오늘은 감전될 만큼 충분히 감전돼봤어. 그럼 어떡해? 잠에서 깨어나는데 성공했나 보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 플레이어? 그건 내가 너한테 똑같이 하고 싶은 말인데. 으아! 네가 날 구했어. 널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거야, 파피. 자, 가자. 여기서 나가자고. 오늘은 여기까지야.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 안녕.